우리 모두 함께 듣는다. 조우성. 오늘도 축현리 언덕배기에는 해가 뜨고 바람이 불고 나뭇잎은 저마다 반짝이며 노래를 하는데, 아들아, 딸들아, 너희는 어디 갔느냐. 이제나 저제나 불현듯 문 앞에 들어설 듯한 그 싱그러운 웃음, 그 풋풋한 젊음 가슴에 지우지 못하고 삼백예순 날 너희 안부 물어볼 밖에 없는 못난 아비 못난 어미를 오, 오, 용서해 다오. 전생에서 내 생으로 맺어진 아름다운 인연 오로지 챙기지 못한 세상의 허황한 꿈을 너희에게 용서받지 않고는 편히 잠들 자 없는 이 세상을 모두 모두 용서해 다오. 이제는 결코 참적의 슬픔 없는 세상으로 가꿀 것이니 아들아, 딸들아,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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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아들아, 딸들아, 너희들의 나라 그 먼먼 꽃밭에 오늘은 해가 뜨고 바람이 불고 나뭇잎처럼 반짝이는 너희 노랫소리를 우리 모두 모두 함께 듣는다.